제목이 뭐예요?
음. 블레셋 사람에게 빼앗긴 언약궤.
자, 언약궤. 궤라는 말은 말하자면 나무로 만든 상자를 말해요. 음. 그래서 이 그 궤 안에 뭐가 있냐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신 하나님의 계명, 십계명 돌판이 그 하나님의 그 궤 안에 들어있어요. 그리고 거기에는 또 아론이라고 하는 모세의 형인데 대제사장이었던 이 아론이 가지고 다녔던 지팡이에 싹이 난 지팡이가 있어요. 음. 또 하나는 하나님이 광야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농사를 지을 수 없을 때에는 뭘로 그들이 먹을 것을 공급해 주셨냐 하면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침에 이슬이 내릴 때쯤 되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가 고플까 봐 하늘에서 맛있는 만나를 내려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침에 나가서 들에 떨어진, 하늘에서 떨어진 그 만나를 바구니에 담아가지고, 그래서 그걸 가지고 와서 집에서 그걸 갈아서 먹기도 하고, 또 가루로 만들어 갖고 떡으로 만들어 먹기도 하고, 또 우리가 말하는 티밥처럼, 음? 어, 팝콘, 음, 팝콘처럼 그렇게 해서 먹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먹고 살았어요. 그런데 그 만나를 하나님이 항아리에 담아서 그 궤에 넣어놔라.
아, 그 만나 그때 기억나요.
음,
그 옛날에 이스라엘 때 그 막 하나님이 아침이 되면은 그 음식을 내려주고 그럼 음, 밤이 될 때까지 음, 다 먹고 그래.
어, 맞아요. 음. 그래서 일주일 동안 하나님 먹을 걸 다 주시고, 안식일 날 거는 언제 다 거두어요?
그
금요일 날 모든 것을 다 거두고, 토요일 날이 Sabbath day죠. 안식일 날.
옛날
그러니까 안식일 날은 일하지 말라 그래서 하나님이 안식일은 일하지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금요일 날 이틀치 거를 주시는 거예요. 음? 자, 그리고 이 언약궤 속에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맞아요.
쉽게요.
십계명 돌판이 거기에 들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의 진영 가장 중심에 성막을 만드셨어요. 성막은 뭐 하는 곳인지 알아요? 그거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곳이에요.
음. 그래서 이 제사 드리는 성막의 또 그 중심에 바로 뭐가 있냐면 지성소라는 게 있어요. 지성소. 음. 그래서 그 회막 안에 또 들어가면 이제 지성소가 있는데 그 지성소 안에 뭐가 있었냐면 바로 이스라엘의 가장 중요한 언약궤가 거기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에 있어가지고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언약궤예요. 언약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의 돌판이 담겨있는 그 궤, 상자. 응? 이것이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이 이 이스라엘을 공격하러 와가지고 막 노략질하고 사람들도 죽이고 또 잡아가기도 하고 이러면서 또 뭘 가져갔냐면 이스라엘의 신이라고 일컬어지는 이 언약궤를 그들이 가지고 간 거예요. 야, 이 언약궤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섬기는 그 신의 궤라고 해. 어? 야, 이 신의 궤를 우리가 가지고 가자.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신을 수집하는 걸 좋아했어요. 예? 신을 말하자면 모으는 걸 좋아했어. 콜렉션 하는 걸 좋아했어. 왜 좋아했냐? 그 신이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나라에 힘이 많아지고 세지고 그 신이 많아질수록 우리의 삶에 생활에 복이 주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민족의 신이 있으면 그것도 가져오고 저 민족의 신이 있으면 그것도 가지고 오고 이렇게 해서 신들을 다 이것저것 주워 모았는 거야. 그 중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도 블레셋 사람들은 이제 소장품으로 갖고 싶었던 거예요. 이 언약궤는 누구의 궤예요? 하나님의 궤죠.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언약 백성이 아니라 그들은 그저 이방인이요, 그저 이 세상의 자연적 본성을 가지고 태어나서 살아가는 영적이지 못한 육적인 사람들, 하나님의 언약이 없었던 사람들. 그러니까 하나님도 모르고 또 그 언약궤가 얼마나 중요하고 대단한지도 블레셋 사람들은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몰랐겠죠. 그래가지고는 겁도 없이 이 언약궤를 떨크덩 자기들 진영으로 가지고 갔던 거예요.
그래서 오 장 일 절에 보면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에서부터 아스돗으로 가지고 갔다 그랬어요. 이제 큰일 난 거예요. 그렇죠? 그 궤는 바로 하나님의 언약궤잖아요. 그 이 절에 보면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다. 음.
귀신 옆에라서
그렇죠. 우상 옆에. 음? 돌로 새겨서 만든 그 신상이 다곤 신상이에요. 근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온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신 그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는 그 언약의 궤를, 상자를 감히 이 우상 옆에다가 그들은 겁도 없이 놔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삼 절 보세요. 아스돗 사람들이 이튿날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 신상이 여호와의 궤 앞에 엎드러져 가지고 그 얼굴이 땅에 이렇게 닿아 있는 거예요. 신상이. 아마 돌로 만들었을 수도 있고 나무로 만들었을 수도 있지만 아마 돌 같아요. 그 돌 신상이 쿵 넘어져 가지고 그 머리가 땅에 콕 처박혀 있는 거예요. 어? 아니 누가 이 신상을 이렇게 한 거야? 도대체 어떻게 해서 이 신상을 누가 무너뜨린 거야? 누군지 빨리 찾아. 내가 혼내줄 거야. 이 어떤 놈이야? 이러면서 사람들이 야단이 났어요. 그래서 그 신이 넘어졌다고 해서 다들 막 야단이 났는데 다시 그 신을 일으켜서 세워놓은 거예요. 또 사 절 보세요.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 신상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러져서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서 문지방에 있게 된 거예요. 이번에는 넘어졌을 뿐만 아니라 머리가 땡강 날아가 버린 거야. 그리고 그 손목도 부러져 버린 거야. 그래가지고는 그 머리와 손목이 그들의 신전의 문지방에 덩그러니 던져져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다들 어떻게 했어요? 아스돗 사람들, 블레셋 사람들이 무서워가지고 벌벌벌벌벌벌 떤 거예요. 아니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왜 우리의 신이 이렇게 넘어져 있어? 왜 우리의 신이 머리가 떨어지고 팔이 부러져 있지? 아니 도대체 어떤 존재가 이렇게 했을까? 누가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지, 그렇죠? 응?
어, 하나님의 언약궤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언약궤니까 하나님이 이 언약궤를 너무나 소중하게 여겨가지고 이 이방의 우상 신상이 하나님의 언약궤와 같이 있는 걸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거예요. 응? 그래가지고는 하나님이 이건 뭐야? 이 가증하고 악한 우상이 과연 내 언약궤 옆에 서 있다니 이러면서 하나님이 꽉 쳐버린 거예요. 그리고는 목도 땡그랑 부러뜨려 버리고 팔도 땡그랑 부러뜨려 버렸어. 자, 우상에는 생명이 있어요, 없어요? 생명이 없죠. 그런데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죽은 신상을 세워놓고 거기에다 절하고 거기에다 빌고 기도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그 언약궤에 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궤를 너무나 소중하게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의 계명이 그 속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응? 그래가지고는 이 블레셋 사람들이 겁이 나가지고 이제 그 성전에 함부로, 자기들의 신전에 함부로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나 겁이 나갖고. 그래서 오 절에 보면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아니하더라. 그 말은 다곤의 목과 다곤의 손이 부러져 가지고 있었던 그곳이 겁이 나서 함부로 나아가지 못했다, 그 말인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는 이제 아스돗 사람들, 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기 시작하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언약궤를 거기다 갖다 놓은 건 블레셋 사람들에게는 축복일까요? 저주일까요? 저주가 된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는 하나님의 신상이 있으면 오히려 복을 받아야 될 텐데 그 신상이, 그 하나님의 언약궤로 말미암아서 그들은 이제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사게 된 거예요. 이놈들 감히 내 언약궤를, 신성하고 거룩한 언약궤를 너희들이 이 더러운 곳에 우상과 함께 갖다 놔! 괘씸한 것들! 하나님이 화가 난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일이 생겼냐면 육 절에 보세요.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뭐가 생겼어요? 독한 종기의 재앙이 그들에게 생겨가지고는 막 사람들이 종기 때문에 아파하다가 죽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종기는
종기라는 말은 몸에 막 생각지도 않는 병이 생겨나가지고 몸이 곪아가지고 고름이 나오고 막 썩는 거예요. 응? 이게 바로 하나님의 재앙인 거예요. 응? 그래가지고는 막 사람들이 이 종기가 일어나가지고는 전부 다 다 망하게 된 거예요. 그때 사람들이 전부 다 다 모여서 회의를 한 거야. 도대체 어떻게 해서 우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된 거야? 그동안 이런 일이 없었잖아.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생겨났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뭐 때문일까요? 언약궤를, 이스라엘에 섬기는 그 신의 언약궤를 그들이 가져왔기 때문에 그렇다. 그들이 그걸 깨닫게 된 거예요. 야, 큰일 났어. 우리가 잘못 갖고 왔나 봐. 저 언약궤를 우리가 가지고 오면 안 되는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그 궤를 우리가 가져와가지고 우리가 이 재앙을 당하는 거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 다시 그, 그,
맞아요. 똑똑하네. 다시 그 궤를 있던 자리로 다시 돌려놓으면 되겠죠. 그래가지고는 팔 절에 보세요. 모든 방백들이 모여서 회의를 했어요. 그리고 이 이스라엘의 신의 궤를 어찌하랴? 그들이 서로 대답을 했어요. 이스라엘의 신의 궤를 어디로 가져가자 그랬어요? 가드로 옮겨가자. 그래서 여기 놔뒀다간 안 되겠다. 가드로 가져가자. 그러면 가드로 옮기면 하나님의 재앙은 거기서는 괜찮을까요? 거기서도 하나님의 재앙이 나타난 거예요. 구 절에 보세요. 그것을 가드로 옮겨간 후에 여호와의 손이 이번에는 더 큰 환난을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심히 큰 환난을 큰 성읍에 더하셔서 성읍 사람들의 작은 자와 큰 자를 다 쳐서 독한 종기가 나게 하셨다. 그래서 이번에는 어디로 보냈어요? 십 절에? 이번에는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에그론으로 보낸 거예요.
에그론? 에그론은 뭐야?
에그론이란 말은 에그론 지역의 이름이에요. 음, 에그론이라는 지역 이름, 동네 이름이에요. 그랬더니 하나님의 궤가 이번에는 에그론에 오니까 이번에 에그론 사람들이 야단이 난 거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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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뭐야 이거? 왜 여호와의 궤를 우리 진영으로 가지고 오는 거야? 우리 다 죽일 일 했어. 우리 죽고 싶지 않아. 왜 그 궤를 우리한테로 가지고 온 거야? 야단이 난 거야, 에그론 사람들이. 그래서 거기 보니까 에그론 사람들이 부르짖어 그랬어요. 부르짖어. 뭐라 그랬어요? 이스라엘의 신의 궤를 우리에게로 가져다 와가지고 우리와 우리 백성을 다 죽이려 한다.
이에 십일 절에 사람을 블레셋으로 보내어 가지고 또 회의를 한 거예요. 방백들이란 지도자들 이 말이에요. 지도자들이 모여 가지고 그래서 뭐라고 얘기해요? 십일 절에 이스라엘의 신의 궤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이제는 돌려보내자.
아, 겨우.
음, 이제 세 번째에 돌아서야 겨우 이제 그들은 이스라엘로 돌려보내자 생각을 한 거예요. 음. 그렇게 해서 이것을 여기다 놔두면 우리가 다 죽임을 당하니까 안 되겠다. 빨리 이 궤를 있던 곳으로 돌려보내자. 그래서 온 성읍에 사망이 사망의 환난을 당함이라. 거기에서 하나님의 손이 엄중함으로 죽지 않은 사람들은 독한 종기로 치심을 당해서 성읍의 부르짖음이 뭐라 그래요?
삼,
하늘에 사무쳤다.
사무쳤다는 말이에요.
사무쳤다는 말은 엄청나게 많아가지고 막 쌓였다 이 말인 거예요. 고통이. 괴로움의 소리가 막 쌓여가지고는 온 성에 가득하다 고통이, 그 말인 거예요. 사무쳤다.
그러면은 산 사, 아니, 아직 사, 살, 살고 있는 사람은 아니, 안 죽.
그렇지. 그런데 죽지 않은 사람들은 다 종기가 나가지고 온몸이 썩고 고름이 나오고 살이 퉁퉁 붓고 막 아파서 야단이 난 거예요. 응? 그래서 그 어떤 약을 써도 낫지도 안 하고 진통제도 먹어도 안 낫고 다들 야단이 난 거야. 자, 말씀을 맺습니다. 자, 이스라엘에는 바로 이와 같이 그 중심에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죠. 그리고 그 언약궤가 있는 곳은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는 성막 안에 또 지성소라는 곳이 있어요. 그 안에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안에 있는 여호와의 언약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을 하나님이 그와 같이 소중하게 여기는 거예요. 음? 이건 오늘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이제 어디 있어요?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계명의 말씀이 이제는 들어와 있어요. 저 구약 시대 때는 하나님이 자기의 말씀을 돌판에 새겨가지고 그 지성소 안에 언약궤 안에 두셨지만 이제 그 하나님의 계명의 말씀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건우의 이제는 영혼 속에, 우리 건우의 마음 속에 하나님의 계명의 말씀이 새겨져 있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음? 그래서 우리 건우의 마음속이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우리 건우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야.
옛날에는 성전이 내 밖, 내 안에 있었어요? 밖에 있었어요? 밖에 있었죠. 그래서 제사를 지내려면 그 성전에 가야 되고, 그리고 그곳에서 또 제사를 지내려면 짐승이, 짐승이 필요하고 이렇게 했지만 이제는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죠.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하러 가면 어디로 가면 돼요? 교회로 오면 되는 거죠.
차 타고
어, <laughs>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할 때도 이곳이, 여기가 예배당이지 이게 성전이 아니에요. 건우. 여기 있는 이 건물은 성전이 아니야. 성전은 바로 누가 성전이야?
하나님
하나님의 성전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바로 그 성전이 누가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에요?
마음? 그왜? 생각.
우리 건우 자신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야. 예, 아직 조금 우리 건우는 이해가 잘 안 되겠지만 하나님의 성령이 이제는 하나님 건우 밖에 계시는 게 아니라 우리 건우의 마음 속에, 건우의 영혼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계시고, 그래서 그 말씀 때문에 우리 건우에게 하나님의 언약궤가 우리 건우의 마음 속에 이제는 있어서, 음? 마음의 비석이 거기에 하나님의 계명이 새겨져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 건우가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언약의 복이 임하는 거야. 음? 누구도 건우의 마음속에 새겨져 있는 하나님의 그 계명의 돌판을 훔쳐갈 수가 없어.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에 새겨져 있으니까? 우리의 마음에 새겨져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중요하기 때문에 블레셋 사람들이 겁도 없이 모르고 함부로 언약궤를 가져갔다가 큰 재앙을 당한 걸 봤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언약궤, 그것이 이제는 우리의 마음속에 있다. 이걸 믿고 예수 믿는 자들에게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응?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을 하나님을 그 그 뭐 돌랑 돌 같은 거랑 뭔가 돌 같은 걸로 이렇게 깎아가지고 이렇게 그냥 만들어 놓은 건 되지 않나요?
음. 음.
하나님 하나님을
아, 신의 형상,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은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그리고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으로 신의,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의 형상을 표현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렇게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온 세상이 아무리 아름답고 대단해도 이 모든 세상은 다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만드셨죠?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에 만들어진 것으로는 만드신 그 하나님을 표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응?
그러다 보면 사람들이 그런 뭔가 형상을 만들면 사람들은 또 보이지 않는 영이신 하나님을 섬기기보다 눈에 보이는 신을 섬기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신상을 건우가 만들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도 하늘에서나 땅에서나 땅 아래에 있는 어떤 것의 형상, 새나 짐승이나 물고기 형상으로 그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지 말라 그랬어요. 음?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고 또 이 세상의 것으로 하나님을 표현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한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와 같이 오늘 이 블레셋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훔쳐가서 자기들 신상에 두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언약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심으로 하나님께서 다곤의 신상을 무너뜨리시고 또 그 하나님의 언약궤를 아무렇게나 경솔하게 취급했던 그 블레셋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너무나도 거룩하고 영광스럽고 귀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이 언약의 말씀이 이제는 이제 저 구약의 성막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말미암아 우리 건우 속에 임하시고 건우 안에 하나님이 성전 삼으셔서 그곳에 하나님의 계명의 말씀을 두셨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건우가 늘 그 마음에 새겨진 하나님의 계명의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살고 건우 자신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므로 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복된 자녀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